자, 그러면 물질의 특성 객관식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자, 1번부터 4번은 순물질이랑 혼합물을 구별할 줄 아는 거예요. 한 가지 물질로만 이루어진 거는 순물질이죠. 그리고 이 성분물질의 성분을 그대로 가지는 것은 혼합물이죠. 혼합물은 순물질이 두 가지 이상이 섞인 거죠. 그래서 각각 성분물질의 특징들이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일정하다. 이거는 순물질이죠. 혼합물은 그 혼합 비율에 따라서 녹는 점, 끓는 점이 달라지게 되죠. 그리고 물, 에탄올, 산소, 이산화탄소 등은 순물질이 되죠. 얘는 H2O, 그리고 CH3, CHOH, 탄소는 O2, 이산화탄소는 CO2. 자, 여기 물이랑 에탄올, 이산화탄소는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된 순물질이고 탄소는 한 가지 원소로 돼 있는 거죠. 그럼 5번 순물질은 수소. 얘 수소죠. 그 다음에 구리, 얘도 순물질이고, 그 다음에 사이다는 혼합물이죠. 공기도 혼합물, 그리고 식초도 혼합물, 그리고 염화나트륨은 NaCl이죠. 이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두 가지 원소 이상으로 돼 있는 순물질이죠. 이 사이다, 공기, 식초는 모두 균일 혼합물이죠. 그러면 합금은 균일 혼합물이죠. 고르게 섞여 있는 거. 우유는 불균일. 대체로 불투명한 물체가 불균일이 돼요. 암석도 불균일. 그리고 공기 같은 경우도 균일 혼합물이죠. 그리고 식초도 균일. 탄산음료도 균일이었죠. 자, 그러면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성질이 아닌 것은? 물질을 구별할 수 없는 성질은 부피, 질량, 길이, 넓이, 온도, 농도, 이런 것들은 물질의 특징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여기서 부피가 되고, 그 다음에 8번을 보면은 이 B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일정하죠. 녹는 점이. 이것이 바로 B죠. 물은 B죠. 물은 순물질이죠. 소금물은 혼합물이죠. 소금물은 이런 식으로 끓는 점이 일정하지가 않죠. 혼합 비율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랬어요. 혼합물은. 그 다음에 달걀을 삶을 때 물에 소금을 넣으면 끓는 점이 높아진다고 그랬죠. 혼합물일 경우에 이 소금이 물이 기화하는 것을 이런 식으로 막죠. 그래서 이 끓는 점이 이게 계속 끓을수록 소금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방해를 많이 하니까 끓는 점이 계속 높아진다고 그랬죠. 그래서 100도씨보다 높은 온도에서 끓고, 그 다음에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이 녹는 점, 어는 점이 순물질보다 낮죠. 그렇기 때문에 이 쉽게 얼지 않기 때문에 이 부동액을 자동차에다가 겨울철에 넣으면은 그 동파 사건이 없어지죠. 그리고 물질의 양이 많아지면 끓는 점이 높아진다. 자, 물질의 양에 상관없죠. 종류에 따라 끓는 점이 달라지고 양에 상관없이 끓는 점은 일정해지죠. 그 다음에 가열하는 불꽃의 세기에도 관계가 없죠. 불꽃의 세기에도 관계없어요. 끓는 점이 일정하죠. 항상. 끓는 점은 압력에 따라 변하죠. 끓는 점은 압력이 커지면 분자 운동이 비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끓는 점이 높아진다고 그랬어요. 끓는 점은 압력에 따라 변함으로 물질의 특성이 아니다. 압력에 따라 달라도 끓는 점은 물질의 특성이죠. 그 다음에 물질을 이루는 입자 사이에 잡아당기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쉽게 기화가 안 되겠죠. 그래서 끓는 점은 높아지게 돼요. 이 잡아당기는 힘이 다 물질마다 다르기 때문에 끓는 점은 달라져요. 그 다음에 A, B, C 물질의 양이 많은 것은, 자, 셋 다 끓는 점이 같죠? A, B, C 다? 그러니까는 같은 물질이죠. 근데 양에 따라서 양이 많으면 늦게 끓고 C처럼 양이 적으면 빨리 끓죠. 그러니까 A가 가장 양이 적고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끓는 점은 같은 물질은 같은데 양이 달라지면은 늦게 끓는 그런 차이만 있어요. 그 다음에 16번 압력솥으로 밥을 하면 솥 내부의 압력이 커지죠? 그러면은 끓는 점이 높아지죠?
압력이 커지면 끓는 점이 높아지게 돼요. 그 다음에 높은 산에서는 기압이 낮죠? 그러면 물이 끓는 점이 낮아지죠? 그러니까 밥을 하면 설익게 되고, 그 다음에 18번 틀린 거. 순물질은 한 가지 원소로만 이루어진다. 자, 한 가지 원소로 돼 있는 거 뭐 산소, 그리고 뭐 구리, 그리고 뭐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은 한 가지로만 돼 있고, 두 가지 이상으로 된 것도 있죠. 물이나 소금, 그리고 이산화탄소. 한 가지로만 돼 있는 순물질이 있고 원소 하나로만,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돼 있는 순물질도 있어요. 1번 틀렸고, 순물질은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일정하다. 맞죠? 혼합물은 혼합 비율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랬죠? 혼합물은 두 가지 이상의 물질로 이루어진 거고, 혼합물은 성분 물질의 성질을 그대로 갖고 있다. 자, 섞여 있는 물질의 성질을 그대로 갖고 있죠. 혼합물은 혼합 비율에 따라서 끓는 점이 달라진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가나 다를 보면 이 가나는 순물질이죠. 둘 다 순물질. 근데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되어 있죠. 한 가지 원소가 아니라. 다 같은 경우에는 혼합물인데 혼합물 중에서도 균일 혼합물이죠. 가, 다 같은 경우에는 뭐 물, 그리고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염화나트륨, 그리고 에탄올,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이상의 원소로 돼 있는 이런 물질들이 가와 나에 해당하죠. 그 다음에 다는 균일 혼합물이죠. 뭐 사이다, 뭐 공기, 합금, 뭐 식초, 이런 것들이 균일 혼합물에 해당하죠. 그 다음에 물질의 특성은 밀도, 이 넓이나 온도는 아니죠. 끓는 점, 녹는 점. 이거 외에도 색깔, 냄새, 맛, 그 다음에 뭐 용해도, 이런 것들이 물질의 특징이 되죠. 그러면 21번. 자, A 같은 경우에는 순물질이죠. 이런 식으로 이 어는 점이 일정하니까 A는 순물질, B는 이 녹는 점, 어는 점이 일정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혼합물.
혼합물은 성분 비율에 따라서 끓는 점이나 어는 점, 녹는 점이 달라져요. 자, A와 B는 녹는 점, 어는 점이 일정하다. A만 일정하죠? 틀렸고. B는 A보다 낮은 온도에서 얼기 시작한다. 자, B는 어는 점이 낮죠? 맞고, 혼합물이니까. 어는 점으로 순물질과 혼합물을 구별할 수 있다. 그렇죠? 순물질은 일정, 혼합물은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겨울철 자동차의 냉각수의 부동액. 부동액은 혼합물이죠? 그러니까는 어는 점이 낮겠죠? 혼합물은. 그러니까 겨울철에 쉽게 얼지 않아서 이 부동액을 넣으면 좋죠. 이 현상이랑 같은 거죠. 혼합물이 되니까 어는 점이 낮아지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 부동액을 이용하는 거죠. 맞고. 그 다음에 22번 A는 소금물, B는 물, 그 다음에 C도 물이고 D는 소금물이에요. 얘는 고체, 액체, 혼합물, 그리고 이거는 나프탈렌, 그 다음에 이건 파라다이클로로벤젠, G는 이 나프탈렌이랑 파라다이클로로벤젠을 섞은 거예요. 혼합물이죠. 자, 이렇게 혼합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끓는 점도 높아지고 어는 점은 낮아지는 특징이 있죠. 얘는 고체-고체 혼합물인데 이 고체끼리 혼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녹는 점이 낮아지죠. 그래서 고체끼리의 혼합물을 이용해서 쉽게 녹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땜납이나 혹은 퓨즈로 활용할 수가 있죠. 쉽게 녹는 성질이 있어서. 그럼 순물질은 B 그리고 C 일정해야 되죠. 이 온도가 EF. 순물질은 녹는 점, 끓는 점, 어는 점이 일정한 거예요. 그러니까 틀렸고. 눈이 쌓인 도로에 염화칼슘을 뿌린다. 그것은 이 가로 설명할 수가 있죠. 아니, 가가 아니라 나로 설명할 수가 있죠. 눈에다가 이 염화칼슘을 뿌리면은 이 녹는 점이 어는 점이 낮아지니까는 길이 쉽게 얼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가 현상이 아니라 염화칼슘은 나예요. 혼합물의 어는 점을 이용해서 염화칼슘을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김치찌개에는 소금이 들어가죠. 그러면은 끓는 온도가 높아지죠. 그거는 가랑 같은 현상이죠. 가로 설명할 수가 있고. 퓨즈를 사용하는 까닭은 다죠. 고체끼리 혼합물을 쓰면은 녹는 점이 낮아져서 퓨즈를 사용해서 과부하가 되면은 퓨즈가 끊어지면서 전기사고를 막을 수가 있죠. 다에서 혼합물은 각 성분 물질보다 낮은 온도죠. 그러니까 틀렸죠.
자, 그러면 물질의 특성 계속해서 같이 더 풀어봅시다.